이 물음표가, 아, 살려주세요! 헐! 앞에 웬 해골이! 두둔! 구독, 좋아요, 알림! 오, 신비아파트 봤냐냥? 진짜 재미있었는데냥. 그런데 나도 별빛초 궁금하다냥. 그러게 말이야, 나도 가고 싶은데. 여러분, 별빛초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핸드폰이나 패드로 갈 수가 있는데요. 제페토 앱을 켜주면 여러분 지금 보이는 이 모습이 저의 제페토입니다. 어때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 아바타? 바로 여기 위에 돋보기를 눌러가지고 신비 아파트라고 검색을 하면 신비아파트 고스트볼Z 귀도퇴마사 방과후 별빛초가 있습니다. 이 안으로 들어가면 저저저, 오, 떨어진다! 때려박고 있어요. 오, 신비아파트에 들어왔습니다. 보니까 게시판이 바로 있는데요. 신비아파트 새 시즌 new 등장 귀신을 찾아라. 강림의 봉인된 기억 단서 맞추기. 초성 단서를 맞춰보는 게 있대요. 오싹오싹 초대형 귀신 포토존에서 인증샷도 남겨야 되고요. 귀여운 도깨비 삼 인방을 찾아봐. 우리 어디 있게? 교실 바깥으로 나가보면은 오, 축구장! <gasps> 대박 커. 자, 여기 보면은 왕축구공 있어요. 한번 일단 축구부터 살짝. 와, 나보다 엄청 커. 자, 슛, 슛, 꼬리, 꼬리, 과연! 아, 꼬리 못했어, 꼬리 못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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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밖으로 나가기 전에 별빛초등학교에서 나의 멋진 모습 보여줘야 되는데 축구공이 하늘로 떠다니고 있어요. 저 일단 포기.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농구장도 있거든요. 농구공은 되게 조그맣네요. 그리고 혹시 여기에 단서가 있지 않을까? 아, 아무것도 없다. 어, 어, 그런데 뭔가 있어. 그리고 여기에 지금 신비아파트 포스터가 있어요. 일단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손 모양을 눌러주면 아, 풍선을 주네요. 저는 일단 이게 뭔지 모르겠으니까 요거 한번 엘리베이터 같은 거 한번 타볼까요? 점프, 점프. 아, 오, 올라갔어, 올라갔어. 오케이. 오, 올라간다. 오, 어, 뭐가 있어요. 여기 이런 공간이 있을 줄이야? 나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 자, 점프. 안 돼! 와, 뭐야! 여러분, 여기 <laughs> 아래 지하 장소가 있어. 헐! 새로운 귀신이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 이거 물속에 사는 귀신인가 봐요. 나 물속에 갇혔어! 살려줘! 살려줘! 아무도 없어! 여기 귀신이 있어요! 무서워요! 여러분 도와주세요! 여기 안에 제가 갇혔다고요! 하지만 여기 문이 있어요. 빨리 나가야겠다. 자, 여기 나가주고요. 그 다음에 아, 다시 올라가 보자. 아, 여기 점프를 잘해야 돼. 점프. 오샤! 자, 아래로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자, 떨어지지 않게 하나하나 갔더니, 어? 여기가 포토존이구나. 자, 포토존을 찾았습니다. 여기에서 사진을 찍으면 되는데, 어, 귀신이 너무 많아! 귀신이 너무 많다고. 여기에서 예쁘게 사진 찰칵. 자, 사진을 찍었고요. 자, 그러면 여기 포토존은 봤으니까, 어, 저기 위에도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 와, 여기에도 엄청나게 많은 신비 아파트에 이, 오, 엄청난 무섭죠. 자, 들어가 봅시다. 자, 계단 위로 올라가면서, 어, 여기도 떨어질까봐 무섭잖아. 어, 저기 무슨 문이 있어요. 이번에는 빨간색 쪽으로 딱 가서 점프! 아우, 떨어지면 안 돼. 안 돼요! 자, 도착을 여기 맨 위에 도착을 했는데 오, 뭔가 동굴이 있어요. 탐험을 해볼까요? 혹시 강림이의 봉인된 기억이니? 아, 여기 칼이 있었어. 귀도현의 최강검, 사복검이 지금 꽂혀있어요. 대박인데? 이거 뭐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가져가게 해주세요. 가져가지지는 않고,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에 무슨 통로가 하나 있거든요. 여기도 들어가 보면 안으로 들어왔더니 뭐가 보입니다. 오, 철의 귀도가 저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 대박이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들어갔더니 어, 미로처럼 아주 꼬불꼬불해가지고 지금 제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깜깜해. 깜깜해요. 뭐가 나올까봐 무서워요. 자, 그리고 아, 이쪽에는 불의 귀도가 있어요. 와, 불의 귀도하고 철의 귀도를 뒤로 하고 하늘 위에 길이 다 있는데요. 안돼, 떨어질 수 없어. 자, 점프해가지고 하나씩 또 저 위에 뭐야? 뭐야, 여러분? 여기가 바로 강림이의 산사래요. 이 안에 들어가 있더니 예쁜 나무하고, 오, 여기에 무슨 초성이 지금 떨어져 있는데요. 바로 여기가 강림이의 봉인된 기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비읍, 그 다음에 아래에 디귿, 그리고 쌍기역. 디귿, 비읍, 쌍기역. 알았다. 여러분, 이 초성 보면 생각나는 게 있지 않으세요? 아래쪽에도 한번 가볼게요. 아, 이 꼭대기에 있었구나. 왼쪽에 가니까 물음표가 돼 있거든요. 이 물음표의 이 의미는 뭐지? 그리고 이 바깥에 여기에 있는 게 뭐야? 뭐야? 화장실! 화장실에 들어왔어요. 와우! 아, 화장실 무서워! 헐! 화장실에 갔는데 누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 너무 무섭잖아요. 화장실에 앉아볼까요? 일단 이렇게, 아, 시원하다. 근데 느낌이 이상하네. 이러고 뒤를 딱 옆을 봤는데 누가 날 쳐다보고 있는 거야. 헐. 바로 이 친구의 이름은 녹숙이. 아, 너무 끔찍해. 야, 일단 화장실에서 나가. 탈출! 이제 학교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교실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게 뭐지? 자, 클릭을 했더니 우산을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산 쓰고 가. 여기에도 포스터가 있습니다. 오호, 뭔가 힌트가 있나 찾아보는데 그 순간 오른쪽을 봤더니 또 누가 날 쳐다보고 있는 거야. 무섭잖아. 그래서 도망을 가는데 여기 물음표가 있어요. 이 물음표가, 아, 살려주세요! 헐! 앞에 웬 해골이! 두둔! 교실 지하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뭐야 여기? 무서워! Anybody there? 아무도 없어요? 헐, 무서워요. 오, 가시도 있어. 일단 점프해서 들어갔더니 또 이렇게 앞에서 마주하고 있는, 어, 너무 징그러워. 이건 뭐야? 이건 뭐죠? 이거 너무 무섭잖아. 나가게 해주세요. 아니, 여기에는 또 할아버지가! 안 되겠어. 탈출하겠어. 아! 아! 나왔어요. 나왔더니 다행히 별빛 조다. 와, 진짜 무서웠다. 이 교실 안에 이 지하로 떨어지는 그런 길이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다는 거죠. 어, 너무 무서워. 어, 여기 지하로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빨간 거 피해주고 뒤를 갔더니 게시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층으로 좀 올라가 볼까요? 자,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아무도 없는 학교. 저밖에 없습니다. 좀 뭔가 무섭습니다. 빨리 이 층으로 올라가면 혹시 혹시 신비하고 금비하고 나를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자, 빨리. 어, 뭐야? 책상에 막혀있는데? 이거 이런 거 다 그냥 건너뛰자. 해자! 오, 저기 피니시라고 적혀있어요. 이야, 이렇게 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였구나. 잠깐! 여러분, 여기에서 깜짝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방과후 별빛초 쪽지 시험입니다. 제페토 방과후 별빛초 화장실에서 만날 수 있는 귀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알고 있는 분은 투니버스 에스엔에스 이벤트 게시물에 정답을 댓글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벤트 기간은 사월 이십팔일 목요일부터 오월 십이일 목요일까지입니다. 당첨자에게는 신비아파트 최신 완구를 드린다고 하네요. 자세한 내용은 투니버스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확인해 주세요. 아니, 그런데 제페토 방과후 별빛초를 가보니까 궁금한 것이 더 생기는데요. 강림이의 봉인된 기억에 대한 단서까지 찾았으니 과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너무 궁금합니다. 매주 목요일 여덟 시 투니버스에서 신비아파트 고스트볼Z 귀도퇴마사 본방사수! 저는 다시 제페토 방과후 별빛초에 가서 구석구석을 더 살펴봐야겠어요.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